가자.
오빠 좀 출출한데 뭐 하나 사 먹어도 돼?
안 돼. 안 돼.
어차피 나 사가요.
<laughs> 농담. 뭐야, 이거 뭐야.
តែស
나 좀 시원한 거 마시고 싶나.
ណូដូម្សៅ
더 맛도ដូចគ្នា អី
អានេះ អាម៉ុកត្រី
뭐 맛있겠다.
អាម៉ុក
아니, 이게?
떡, 쌀로 만든 떡인데
ណានំ
아목은 좀 먹기 불편할 것 같아, 지금.
속에 코코넛, 달달한 코코넛 쌀. 안 먹으면 밥이랑 먹어야지.
그러니까 여기서 좀 먹기 힘들잖아.
하나 먹어볼까?
하나만 먹자. 나눠 먹자.
មួយបានអី 나 천대 좀 뭐 이 숟가락 있대.
មួយ1000
맛 라프리.
지금 숟가락 갖다 주나.
숟가락 필요 없는데.
친절하시네.
잘 써이래.
그게 뭐야? 우와, 이거 코코넛인데?
맡아봐.
우와, 엄청 고소하다.
바나나 잎의 향 나지?
캄보디아의 그 전통적인 떡 그런 건가?
응, 맛있네.
맛있나?
아니,
응?
그 다 먹었어. 안 해야지.
아니, 니 반, 나 반인 줄 알았는데.
됐어, 괜찮아. 나 반도 안 먹어서 그냥 한 입 먹는 거지.
<laughs> 미안.
한 입 먹어야지. 그냥 한 입 먹으면 어떡해.
<laughs> 뇸, 냠땡어, 프로폰 콩.
ញ ៉ាំធំ
<laughs> 뭐, 뭐지?
មួយទៀតទៅ
<laughs>
딱 민사람, 통사람.
អត់មកនេះមកអូនខ្ញុំដាក់ថង់សារ៉ាមនេះ ចូល មកដាក់
나 땅에 민 통사람 좀
야, 맛있다.
មក ដាក់ដល់ពេល ជាវក្រោយ ទៅ
고소하네. 아, 아목도 하나 사고 싶은데, 먹어보고 싶은데.
안 먹?
집에 근데 갖고 가기 좀 번거롭다. 터질 것 같다, 막. 아, 그렇지 않나? 생이 너무 터질 것 같이 생겼지 않나? 집에 갖고 가다가.
봉투에 넣어주시면 들고 있으면 안 터진다.
នេះដល់ព្រា
뭔가 그럴까 하나 살까?
에이, 이 남자. 숟가락 필요 없어.
작은데?
이번 내가 먼저 먹어.
니 다 먹어.
왜? 한 입 먹고 한 입 먹어. 부드럽다.
이게 안에 코코넛 살도 들어있네.
깨도 있어요.
고소하다.
많이 안 타네. 살짝. 맛있네. 응. 저는 됐다.
배부른데? 아, 아목 궁금하다, 아목. 시장 길거리 아목은 어떤 맛이지?
다음에 응, 어떤데 이거?
맛있다.
난다.
끌로이, 끌로이.
ទៅលុយ 2000 2000 2000លុយកម្ពុជា
응.
빠.
បាទចេះឆ្លើយតា
이번 이건 이.
អរគុណ ចា
맞아. 와, 잘 먹었다.
배부른데?
전 간식이다.
아, 좀 다니까 좀 시원한 거 마시고 싶다. 그 캄보디아에서 아주 유명한 몬돌끼리 커피라는 걸 사러 왔는데요. 어디 판지 모르겠네요. 여기 판다던데.
몬돌끼리 커피도 있고 몬돌끼리 제일 유명한 커피 심는 데지.
<laughs> 아줌마 멀리서부터 계속 쳐다보네. 우리 야채가 살게 생겼나?
뭐 하나 마시자. 목에 막
목이 막, 맞지? 막 끈적끈적거리지?
많이 안 탄대. 뭔가 물 땡긴다.
아닌데 많이 달던데.
그래? 근데 생각한 달달한 떡 중에 조금 덜 탄 편이야.
아, 그래요? 김니보다 내가 좀 단 거에 민감한, 아, 김니가 더 민감한, 아니 몰라. 뭐 마실래?
물 마시.
코코넛 그런 거 없나? 좀 안 단 거 마시고 싶은데.
맞지?
그런 거 없네. 그냥 물이나 사 먹까.
포카리 얼음.
아, 포카리 좋지.
뻥 포카리 스웨트 미너럴 안 시원한 거 없어. 그럼 얼음 컵에 넣어야 돼.
그러지 뭐. 그럼 얼마지? 아니, 박카스 마실래?
그러니까 어, 아니요.
박카스 마시는데.
아침에 하나 먹었잖아.
먹었나? 기억이 안 나는데 어제였던 것 같은데.
아유.
아, 하다 포카리 스웨트 몸에 좋다. 몸에 좋나?
여기다도 꺼 뭐야 이 뭐.
신기하다. 한글로 이렇게 돼 있는 게. 이거는 캄보디아에서 만들어서
300원.
야, 진짜 목마르다.
싸네. 이거 4,000이네. 우리 언니 가게에서 3,500원.
500ml 더 비싸네. 그냥 물 살 걸 그랬나?
아니, 이거 마시자.
너무 단데 목에서 막 그 끈적끈적한.
아, 안 탄 거?
어.
어떡하지?
됐다. 샀는데 아줌마 주고 오는 거. 아, 이거 물로 바꾸면 안 되나? 어째?
물 하나 더 싸지?
아, 아니다. 또, 좀 더.
나 이거 필요한데.
알았다, 알았다. 그 물 안 마실래.
아니, 물도 마시고 싶고 다 사.
그럼 둘 다 사.
어.
땡어. 그거 여기 넣어야 돼. 얼음 컵에.
이거 말고 이거 마실래.
가격 똑같나?
아, 똑같아.
만들어, 만들어.
만들어.
섞어야 되나? 물 반, 얼음 반?
여기 뭐 써져 있노? 쓰레기 나오면 안 된다.
우리는 쓰레기 안 버린다.
우리 여기 써 있으면 안 되는 거네.
왜?
쓰레기 안 된다잖아. <laughs>
아니, 좀 농담이 좀 너무 좀 저급한데. 우리 쓰레기 아닌데.
우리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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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난 아니야. 김니만 쓰레기야. 멀리 가 있어야겠다. <laughs> 갈증 날 땐 이온 음료가 최고지. 와, 아우 시원하다.
얼음 땀 마신 것 같아.
몬돌끼리 커피.
그거 알아?
몰라. 내 기억에 올드 마켓인, 아닌데, 저 어디지? 펍스트리트 안쪽에 파는 걸로 아는데.
펍스트리트 쪽에 있다고?
그때 같이 봤는데, 지나가면서.
여기 있었어 그때. 근데 바뀌었어.
아니야, 안에 있어.
돌아다녀보자. 어머야, 물 다 어디 갔어?
응? 내 가방에 넣어놨다.
물은?
내 가방에 있다니까.
둘 다?
비 오니까 시원한 바람이 살살 들어오네. 커피 어디에 파나?
어디서 봤어, 오빠가?
펍스트리트 안에 골목에.
펍스트리트 안에 그런 커피 파는 가게 있어?
캄포트 후추랑 몬돌끼리 커피 같이 파는데. 김이랑 같이 봤는데. 아, 기억력이 안 좋구만. 매번 내가 나보고 기억력 안 좋다고 있는데.
아니, 진짜 기억이 안 나. 내 기억에는 여기서 봤어.
아니야, 저 안에 펍스트리트에서 그때 막 그 고양이도 같이 보고, 막 고양이 가방에 있는 것도 보고, 일본어가 써져 있는 것도 보고, 네가 막 일본어 읽고 그랬다고 그때.
기억나.
어?
여기 아니었던 것 같은데 여기 맞나?
고양이 가방 팠던 데랑 똑같은 데 말하는 거지?
비슷한데.
어, 그럼 이 동네 맞아.
아닌가? 내가 잘못 봤나?
비쳤다.
어, 그래? 아, 여기 괜히 입었다. 아, 여기다, 여기. 어, 근데 여기 아닌가 봐. 여기는
고양이 가방 봤던데.
여긴데 커피 안 파는데, 여기 가방 파는데. 헐, 내 기억이 잘못됐나 보다.
그래서 내가 뭐지? 그게? 그런 기억 없었는데.
어디로 가지? 그럼?
시장.
아니라니까 짜시장하네.
아, 기억났어.
어?
컵스토프 아니야, 저녁.
근데 내가 아, 비 그쳤어, 씨. 어?
왜?
아, 왜?
덥잖아.
안 빠지는데. 아, 여기 있었네. 아니, 몬돌끼리 카페?
ចានេះ មណ្ឌលគិរីចា
가루도 있고 알도 있어요.
어. 아, 가루가 낫겠지.
그것도 몬돌끼리.
어.
아, 똑같네.
찐게 칭한 이게?
មណ្ឌលគិរីខ្ញុំលក់ដែរអានេះមណ្ឌលគិរីដូចគ្នាម៉ត់អានេះក៏ម៉ត់ដែរ គាត់ថាវាលក់គ្នាខុសគ្នាពីហ្នឹងណាម៉ត់ដូចគ្នា បងអាចហាត់មើលបាន
자, 아, 종류가 달라요. 향이 나네.
아, 향? 어, 향 안 나는데.
아, 구멍 뚫려서 향.
បើអានេះផឹកមកនេះដែរមណ្ឌលគិរីដូចគ្នា
어허, 향을 맡아보라고. 나 아무 냄새 안 나는데.
이거 있어.
오, 이거 좋다. 이거 향 좋다.
អានេះ ប៊ីន
알이야, 알 말고 가루 사야지. 오, 향 좋다.
구멍 있나?
어?
ខ្ញុំ មាន
구멍 있어.
어, 작은 구멍 있네.
아, 싸면 이게 안 뚫린 거 주죠.
មាន ថ្មី ចាបើយក ថ្មី អានេះ យើងនេះមួយមួយសម្រាប់
새 거 주나 봐.
자, 이거는 그냥 커피네.
ឲ្យ
안, 무슨 커피인지 안 나오고.
어, 몬돌끼리 커피.
몬돌끼리 맞아.
ចា
어,
그리고 이거는 로버스타.
뭔데, 왜?
몬돌끼리 거다. 근데 로버스타.
아, 그게 뭐야?
커피의 종류지.
몰라.
나도 잘 몰라.
제일 맛있는 거.
이거는 아라비카.
아라비카 뭐, 아라비아에서 왔나?
아니, 커피 종류예요. 이것도 몬돌끼리 거예요. 약간 사과도 종류가 있잖아. 그거지. 취향이 따라 사야 되는 건데. 그래서 냄새 맡는 거지.
맛있는 거 사면 되지. 달달한 거.
អាណា
그냥 향이 제일 달달한 거. 내 생각에는 그게 맛있는 게 아닐까 싶은데.
តែខ្ញុំលក់ដាច់អានេះដាច់ជាងគេ
이거 제일 잘 팔린대요.
아, 그럼 이거 사자.
ចា ភ្ញៀវ ចូលចិត្ត អាហ្នឹងម៉ត់ក៏បានគ្រាប់ក៏បានឲ្យតែលក់ពីរហ្នឹងដាច់ជាងគេ
제일 잘 팔린 거.
자, 그럼 이거 사자. 제일 잘 팔린대.
이거는 뭐야? 아니, 이게 족제비 그려져 있다.
이거 심립. 시엠립 커피.
아, 시엠립 커피.
이름은 심립이지.
아, 몬돌끼리 사야지, 그러면.
시엠립은 커피 나지 않는데.
이거 사자. 어, 구멍 뚫린 건데 구멍 안 뚫린 거 주면 안 되나?
어.
얘 캄보디아 특산품이지?
네.
맞지? 몬돌끼리 커피. 이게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캄포 후추랑 몬돌끼리 커피 두 개가 유명하지, 특산품으로.
어.
맞지? 여행 오면 꼭 사가는 거.
그것도 나오네.
뭐지 이게? 뭐 상 받았다고? 아, 맛있는 커피라고.
2017년 뭐 무슨 런던 상 받았고 이렇게 맞네.
런던.
4개 있네.
유명한 커피인 것 같다. 이거 사면 되겠다. 가자, 가자.
여기 만드는 것도 있네. 커피가루 3숟가락, 커피 타는 데 넣고 조금 누르고 평평하게 만들어서 뜨거운 물을 조금씩만 부어. 그리고 기다리다가 나중에 뜨거운 물을 40ml 더 부어서 끝. 그리고 설탕이나 연유나 얼음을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만들면 되고 편하네. 이거 원래 냄새
ប៉ុន្តែវាហ
아, 동그란 거
맡는
ត់ អត់ដូច យើង
뭐 있다.
회사에서 만드는 구멍인데
ចាវា ហត់អត់ ធ្វើចេញ ក្លិន
냄새 잘 안 나?
냄새 잘 안 나서 아줌마 그냥 하나 뚫렸어.
샘플 만들고 가시네.
ពិបាកហិតចា Hello T-shirt one sir.
아까 뭐 또 뭐 필요한 거 없어?
ចា
이제 없는데 뭐 필요한 거 있나? 또 뭐 있나? 근데 여기는 구경 못 하겠다. 구경하면 막 사야 될 것 같다. 구경하고 그냥 가면 아줌마들 막 짜증내잖아. 안 사고 가면은.
다 아니다, 아니다.
어? 아니 몰래라. 아줌마 언니라고 한 줄 알았다. 니 보고. 애기 이름이 언니구나.
언니 아니라 언 위에 있어.
어? 언니. 언니.
와, 벌레.
어?
진짜 벌레가.
와.
진짜야?
진짜 원래 박제하는 것 같은데. 아줌마 온다. 가자 가자. 여러분 이렇게 오늘 올드마켓 잘 둘러봤네요. 커피도 사고. 요즘에 관광객이 없어요. 비수기라 가지고. 오늘 또 비도 오고 그러니까 더 없네요. 맞지?
에이,
어떻게 생각하는데 캄보디아 사람으로서.
슬프지? 좀 있으면 좋겠다.
어땠어? 사람 많으면 좋지. 여러분 그럼 오늘도 시청 감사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